저는 현재 파고다스타에서 짤강 중국어를 수강하고 있는 어, 사회초년생 윤지훈입니다. 저희 어머니께서 제 지방에서 펜션을 운영하고 계세요. 그래서 저희 부모님이 중국인 손님들을 대할 때가 있는데 가끔씩 의사소통 문제로 좀 어려움을 겪으실 때가 있어요. 그 부분을 제가 어떻게 해소를 해드리고자 중국어를 공부하게 되었습니다. 제일 강점으로 느껴지는 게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없다. 또 특히 짤강 같은 경우에는 강의 시간이 좀 짧은 편입니다. 그래서 휴식 시간 간에 이렇게 짧게 짧게 뒤에 단어만 바꾸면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수준까지 알려주기 때문에 在와 在 발음을 제가 구분을, 안, 구분을 못했었는데 성구현 선생님께서 다 하나하나 다 들어주시고 다 잡아주시고 그래서 지금은 무난하게. 달라진 점은 아무래도 저희 가게에 이제 중국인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중국어로 인사를 이렇게 제가 드릴 때가 있어요. 정말 반갑게 대답을 해주세요. 그러면 아, 그런 부분에서 좀 영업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긍정적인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. 처음에 제가 잡았던 목표가 음, 저희 부모님의 그런 영업을 도와드리는 것. 지금은 공부하다 보니까 재밌기도 하고 또 욕심도 <laughs> 요즘 생겨서 에이치에스케이 육 급 이렇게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